이렇게 큰 병풍치는 전, 와, 태어나서 처음 보는데, 야, 이게 지금 병풍치. 야, 이게 진짜 어마어마합니다, 크기가. 와, 제 손바닥이 요만한데 지금. 진짜 우산, 조그만 우산만 합니다, 이게 크기가. 와, 오, 오, 어, 땄어?
여보, 나 보여?
<laughs> 안 보여.
<laughs> 나 보여?
안 보여, 안 보여. 저만 합니다, 지금. 나물 하나가, 와, 어, <laughs> 아니, 오늘 안 와.
안 보여? 여보, 오늘 비 온대? 어? 비 온대? 아, 비 와도 돼. 이것 봐.
우와, 진짜 두 개 캤는데 우산만 하네.
아이고. 하나, 양산보다 커.
개미, 개미 아내가 지금 아주 땄습니다. 병풍. 야.